제가 읽은 책은 마법의 두루마리 구입니다. 제가 읽은 책은 마법의 두루마리 구. 이걸 이 책의 내용은 그 어떤 아이 셋이서 마법의 두루마리로 과거를 가서 장보고를 만났습니다. 그리고 뭐 장보고가 뭐 싸우는 걸 보고 어 그리고 뭐 그거 어떤 사람들이 막 지도 팔지 않겠냐 그랬었고, 그래가지고 마지막에는 어떤 할아버지 막 어디서 본 것 같다고 그랬습니다. 제가 느낀 점은 과거에도 가가지고 장보고를 만나보고 싶습니다. 끝.